SCP-025는 다양한 시기에 의복으로 채워져 있는 나무 옷장이다. SCP-025-1로 명명된 옷장 안의 품목들은 1920년대에서 현대에 이르는 각 시기의 유행과 일치한다. 각 시기별 의복은 유행에 따라 다양한 차이를 보이는데, 예를 들어 폴리에스테르 재질의 줄무늬 셔츠와 짙은 회색 정장 바지는 모두 1970년대의 대중적인 유행과 일치한다. 대부분의 의복들은 좀이 먹고 구멍이 났거나 올이 나간 부분이 심심찮게 발견되는데, SCP-025 안의 의복들이 가지는 유일한 공통점은 하나같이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것이다. SCP-025의 옷장 안에 있는 어떠한 물품이라도 착용하면 착용자는 24시간 내에 사망하거나 부상을 입는 것을 관찰할 수 있다. 사고 자체는 전혀 무관해 보이지만 이러한 여러 사례의 사이는 앞서 언급한 의복의 결함과 연관되어 나타난다. 손가락 끝이 잘린 장갑을 끼면 양파를 썰다가 다치는 등 단순한 주방사고로 손가락 끝이 잘리는 사고를 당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소매가 없는 판초를 입을 시 대상은 야생동물의 습격이나 교통사고 등 어떻게든 그 팔을 절단해야 하는 사고를 당할 수 있다. 옷장에서 꺼낸 물품을 착용했을 때 밀폐되고 완전히 비어있는 공간에 있다면 착용자는 옷으로 가려지지 않은 부분에서 괴사성 근막염에 저절로 감염되거나 손목에 결함이 생긴 아래 기관에 부전을 앓게 될 것이다. 이러한 사례에서 발생한 질병은 전염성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데, 질병의 진행 속도 때문에 이에 대한 연구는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없었다. 무기화의 가능성도 있으므로 가능하다면 질병의 표본을 반드시 연구실에 제출할 것을 권장한다.